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입니다. 소형선박 조종사 면허 기출문제 이천이십일 년 정기 사 회 항해 파트입니다. 일 번 자기 컴퍼스에 영향을 주는 선체 일시 자기 중 수직 분력을 조정하기 위한 일시 자석은 플린더즈바. 이 번 기계식 자이로 컴퍼스에서 동요 오차 발생을 예방하기 위하여 엔에스축상에 부착되어 있는 것은 보정추. 삼 번 선체 경사 시 생기는 자차는 경선차. 사 번 해상에서 자차 수정 작업 시 게양하는 기류 신호는 오큐기. 오 번 선박 자동 식별 장치의 정적 정보가 아닌 것은 선박의 속력. 육 번 전파를 이용하여 선박의 위치를 구할 수 있는 항해 계기가 아닌 것은 자동 조타장치 오토파일럿. 칠 번 일반적으로 레이더와 컴퍼스를 이용하여 구한 선위 중 정확도가 가장 낮은 것은 레이더로 둘 이상의 물표에 대한 방위를 측정하여 구한 선위. 팔 번 상대 운동 표시 방식 레이더 화면상에서 어떤 선박의 움직임이 다음과 같다면 침로와 속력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항행하는 본선과의 관계로 옳은 것은? 기역, 시간이 갈수록 본선과의 거리가 가까워지고 있음. 니은, 시간이 지나도 관측한 상대선의 방위가 변하지 않음. 본선과의 충돌의 위험이 있을 것이다. 구 번 오차 삼각형이 생길 수 있는 선위 결정법은? 교차방위법. 십 번 레이더 화면에 그림과 같이 나타나는 원인은? 다른 선박의 레이더파에 의한 간섭. 십일 번 우리나라에서 발간하는 종이 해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항박도는 대축척 해도로 좁은 구역을 상세히 표시한 평면도이다. 십이 번 수로도지를 정정할 목적으로 항해자에게 제공되는 항행 통보의 간행 주기는? 일주일. 십삼 번 다음 중 조석표에 기재되는 내용이 아닌 것은? 방명시. 십사 번 다음 중 해저의 저질과 관련된 약어가 아닌 것은? 엠오. 십오 번 아래에서 설명하는 형상 주간표지는 선박의 암초, 얕은 여울 등의 존재를 알리고 항로를 표시하기 위하여 바다 위에 떠 있는 구조물로서 빛을 비추지 않는다. 부표.
십육 번 레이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Waymark beacon이라고도 한다. 십칠 번 점장도의 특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적도에서 남북으로 멀어질수록 면적이 축소되는 단점이 있다. 십팔 번 다음 등지 중 군성광등은? 사. 십구 번 서로 다른 지역을 다른 색깔로 비추는 등화는? 분호등. 이십 번 수로도지에 등재되지 않은 새롭게 발견된 위험물, 즉 모래톱, 암초 등과 같은 자연적인 장애물과 침몰, 좌초 선박과 같은 인위적 장애물들을 표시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항로 표지는 단 두 표의 모양으로 선택. 아. 이십일 번 조석이 발생하는 원인으로 옳은 것은? 지구 각 지점에 대한 태양과 달의 인력차 때문에. 이십이 번 관로에 적합한 것은? 우리나라와 일본에서는 일반적으로 세계기상기구 더블유엠오에서 분류한 중심풍속이 십칠 미터 퍼 세크 이상인 관로부터 태풍이라 부른다. 티에스. 이십삼 번 태풍 진로 예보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리나라의 경우 예보 시간에 점선의 원안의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도달한다. 이십사 번 연안 항로 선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복잡한 해역이나 위험물이 많은 연안을 항해할 경우에는 최단 항로를 항해하는 것이 좋다. 이십오 번 통항계획 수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도선구역에서의 통항계획 수립은 도선사가 한다. 이천이십일 년 정기 사 회 운영 파트입니다. 일 번 선체의 가장 넓은 부분에 있어서 양현 외판의 외면에서 외면까지의 수평거리는 전폭. 이 번 여객이나 화물을 운송하기 위하여 쓰이는 용적을 나타내는 톤수는 순톤수. 삼 번 타의 구조에서 일 번은 무엇인가? 타심제. 사 번 선박 외판을 도장할 때 해조류 부착에 따른 오손을 방지하기 위해 칠하는 도료의 명칭은 방호도료. 오 번 다음 중 합성섬유 로프가 아닌 것은?
마닐라 로프. 육 번. 다음 중 페인트를 칠하는 용구는? 스프레이건. 칠 번. 선체에 페인트를 칠하기에 가장 좋은 때는? 따뜻하고 습도가 낮을 때. 팔 번. 열 전도율이 낮은 방수물질로 만들어진 포대기 또는 옷으로 방수복을 착용하지 않은 사람이 입는 것은? 보온복. 구 번. 해상이동 업무 식별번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소형 선박에는 부여되지 않는다. 십 번. 구명정에 비하여 항해 능력은 떨어지지만 손쉽게 강하시킬 수 있고 선박의 침몰 시 자동으로 이탈되어 조난자가 탈 수 있는 구명설비는? 구명뗏목. 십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표시되는 장치는? 구명줄 발사기. 십이 번. 지엠디에스에스 해역별 무선설비 탑재 요건에서 에이 원 해역을 항해하는 선박이 탑재하지 않아도 되는 장비는? 중파 엠에프 무선설비. 십삼 번. 잔잔한 바다에서 의식불명의 익수자를 발견하여 구조하려 할 때 구조선의 안전한 접근 방법은? 익수자의 풍상 쪽에서 접근한다. 십사 번. 선박용 초단파 브이에이치에프 무선 설비의 최대 출력은? 이십오 와트. 십오 번. 타판에 작용하는 힘 중에서 작용하는 방향이 선수미선 방향인 분력은? 항력. 십육 번. 근접하여 운항하는 두 선박의 상호 간섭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소형선은 선체가 작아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다. 십칠 번. 선박의 복원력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겨울철 항해 중 갑판상에 있는 구조물에 얼음이 얼면 배수량의 증가로 인하여 복원력이 좋아진다. 십팔 번. 선박 후진 시 선수 회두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수류는? 배출류. 십구 번. 협수로를 항해할 때 유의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통항 시기는 조류가 강한 때를 택하고 만곡이 급한 수로는 욕조 시 통항을 피한다. 이십 번. 물에 빠진 사람을 구조하는 조선법이 아닌 것은? 표준턴. 이십일 번. 선박이 물에 떠 있는 상태에서 외부로부터 힘을 받아서 경사할 때 저항 또는 외력을 제거하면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오려고 하는 힘은? 복원력.
이십이 번 파도가 심한 해역에서 선속을 저하시키는 요인이 아닌 것은? 기압. 이십삼 번 황천항해 중 선박조정법이 아닌 것은? 서징. 이십사 번 충돌사고의 주요 원인인 경계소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선박조종술 미숙. 이십오 번 정박 중 선내 순찰의 목적이 아닌 것은? 선내 불빛이 외부로 새어나가는지 여부 확인. 이천이십일 년 정기 사 회 법규 파트입니다. 일 번 괄호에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두 척의 동력선이 상대의 진로를 횡단하는 경우로서 충돌의 위험이 있을 때에는 다른 선박을 관로 쪽에 두고 있는 선박이 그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하여야 한다. 우연. 이 번 해사안전법상 선박의 항행 안전에 필요한 항로 표지, 신호, 조명 등 항행 보조시설을 설치하고 관리 운영하여야 하는 주체는? 해양수산부 장관. 삼 번 해사안전법상 선박의 출항을 통제하는 목적은? 선박의 안전운항에 지장을 줄 우려가 있어서. 사 번 해사안전법상 연안 통항대를 따라 항행하여서는 아니 되는 선박은? 길이 삼십 미터인 선박. 오 번 관로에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두 척의 범선이 서로 접근하여 충돌할 위험이 있는 경우 각 범선이 다른 쪽 현의 바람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 관로에 바람을 받고 있는 범선이 다른 범선의 진로를 피하여야 한다. 좌연. 육 번 해사안전법상 항행 중인 동력선이 진로를 피하지 않아도 되는 선박은? 비행 중인 수상항공기. 칠 번 해사안전법상 서로 시계 안에 있는 두 척의 동력선이 마주치는 상태로 충돌의 위험이 있을 때의 항법으로 옳은 것은? 서로 우연 쪽으로 변심하여 피한다. 팔 번 해사안전법상 두 척의 동력선이 상대의 진로를 횡단하는 경우로서 충돌의 위험이 있을 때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 유지선이 취할 조치로 옳지 않은 것은? 침로를 왼쪽으로 변경. 구 번 해사안전법상 선박이 다른 선박을 선수 방향에서 볼 수 있는 경우로서 밤에는 양쪽의 현등을 볼 수 있는 경우의 상태는?
마주치는 상태. 십 번. 해사안전법상 선박의 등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현등의 색깔은 좌현은 녹색 등, 우현은 붉은색 등이다. 십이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제한된 시계에서 레이더만으로 다른 선박이 있는 것을 탐지한 선박은 관로과 얼마나 가까이에 있는지 또는 관로이 있는지를 판단하여야 한다. 이 경우 해당 선박과 매우 가까이 있거나 그 선박과 충돌할 위험이 있다고 판단한 경우에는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두고 관로를 취하여야 한다. 해당 선박, 충돌할 위험, 피항동작. 십이 번. 해사안전법상 선미등의 수평 사광 범위와 등색은 백삼십오 도 흰색. 십삼 번. 해사안전법상 삼색 등의 등색이 아닌 것은? 황색. 십사 번. 해사안전법상 시계가 제한된 수역에서 이 분을 넘지 아니하는 간격으로 장음 이외의 기적신호를 들었다면 그 기적을 울린 선박은? 대수속력이 없는 항행 중인 동력선. 십오 번. 해사안전법상 항행 중인 동력선이 서로 상대의 시계 안에 있는 경우 울려야 하는 기적신호로 옳지 않은 것은? 좁은 수로 등의 장애물 때문에 다른 선박을 볼 수 없는 수역에 접근하는 선박의 경우 장음 이 회. 십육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정박지를 지정하는 기준이 아닌 것은? 선박의 국적. 십칠 번. 관로에 적합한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관로를 피하기 위한 경우 등 해양수산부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선박을 항로에 정박시키거나 정류시키려는 자는 그 사실을 관리청에 신고하여야 한다. 해양사고. 십팔 번. 관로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관리청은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선박교통의 안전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항로 또는 구역을 지정한 경우에는 관로를 정하여 공고하여야 한다. 관할 해양경찰서. 십구 번. 관로에 적합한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우선 피항선은 무역항의 수상구역에서 운항하는 선박으로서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하여야 하는 선박이며 관로는 우선 피항선이다.
예인선이 부선을 끌거나 밀고 있는 경우에 예인선 및 부선. 이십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관로은 관로으로부터 최고 속력의 지정을 요청받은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무역항해 수상구역 등에서 선박항행 최고 속력을 지정 고시하여야 한다. 관리청 해양경찰청장. 이십일 번. 관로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선박이 무역항해 수상구역 등의 관로를 오른쪽 배전에 두고 항행할 때에는 부두 등에 접근하여 항행하고 부두 등을 왼쪽 배전에 두고 항행할 때에는 멀리 떨어져서 항행하여야 한다. 항행 중인 동력선. 이십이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항법에 대한 규정으로 옳은 것은 모든 선박은 항로를 항행하는 흘수 제약선의 진로를 방해하지 않아야 한다. 이십삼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선박에서 해양에 언제라도 배출이 가능한 물질은 식수. 이십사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오염물질이 배출된 경우 오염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가 아닌 것은 기름 오염 방지 설비의 가동. 이십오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분뇨오염 방지 설비를 갖추어야 하는 선박의 선박검사증서 또는 어선검사증서상 최대 승선 인원 기준은 단 다른 법률에서 정한 경우는 제외함. 십육 명 이상. 이천이십일 년 정기 사 회 기관 파트입니다. 일 번. 사행정 사이클 디젤 기관에서 흡배기 밸브의 밸브 겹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상사점 부근에서 흡배기 밸브가 동시에 열려있는 기관이다. 이 번. 직렬행 디젤 기관에서 실린더가 여섯 개인 경우 메인 베어링의 최소 개수는 일곱 개. 삼 번. 디젤 기관의 실린더 라이너가 마멸된 경우에 발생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실린더 내 압축 공기가 누설된다. 사 번. 사행정 사이클 디젤 기관의 실린더 헤드에 설치되는 밸브가 아닌 것은 시동 공기 분배 밸브. 오 번. 실린더 헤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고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흡입 공기 온도 상승으로 배기가스가 누설한다. 육 번. 디젤 기관에서 피스톤 링을 피스톤에 조립할 경우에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링의 절구틈이 모두 같은 방향으로 되도록 조립한다. 칠 번. 디젤 기관의 피스톤 링 재료로 주철을 사용하는 주된 이유는? 윤활유의 유막 형성을 좋게 하기 때문에. 팔 번. 다음 그림과 같은 크랭크축에서 일 번의 명칭은? 크랭크 저널. 구 번. 소형 기관에서 플라이휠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핀. 십 번. 내연기관의 연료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점도가 높을수록 좋다. 십일 번. 소형기관의 시동 직후 운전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점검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윤활유의 점도. 십이 번. 소형기관에서 크랭크축으로부터의 회전수를 낮추어 추진장치에 전달해주는 장치는? 감속장치. 십삼 번. 프로펠러에 의한 속도와 배의 속도와의 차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슬립. 십사 번. 스크루 프로펠러로만 짝지어진 것은? 고정 피치 프로펠러와 가변 피치 프로펠러. 십오 번. 다음 그림과 같은 mooring 윈치에서 일, 이, 삼의 명칭은? 일 번 워핑 드럼, 이 번 유압모터, 삼 번 수평축. 십육 번. 기어 펌프에서 송출 압력이 설정값 이상으로 상승하면 송출측 유체를 흡입측으로 되돌려 보내는 밸브는? 릴리프 밸브. 십칠 번. 해수 펌프의 구성품이 아닌 것은? 제동장치. 십팔 번. 선내에서 주로 사용되는 교류 전원의 주파수는 몇 헤르츠인가? 육십 헤르츠. 십구 번. 전동기 기동반에서 빼낸 퓨즈의 정상 여부를 멀티테스터로 확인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멀티테스터의 선택 스위치를 저항 레인지에 놓고 저항을 측정해서 확인한다. 이십 번. 납축전지의 구성요소가 아닌 것은? 충전판. 이십일 번. 기관의 출력을 나타내는 단위는? 케이더블유, 킬로와트. 이십이 번. 운전 중인 디젤 기관이 갑자기 정지되는 경우가 아닌 것은? 냉각수 온도가 너무 낮은 경우. 이십삼 번. 디젤 기관에서 크랭크암 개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개폐가 심할수록 유연성이 좋으므로 기관의 효율이 높아진다. 이십사 번. 선박용 연료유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경유가 중유보다 발열량이 높다. 이십오 번. 연료유의 부피 단위는? 케이엘, 킬로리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